부가세는요, 일단 항목별로 우리가 살펴보면 요런데, 부가세 때 뺄 수 있는 돈을 조금 더 쉽게 우리가 다가가려면요, 부가세가 언제 만들어졌는가를 좀 알 필요가 있어요. 우리나라의 부가가치세법이 도입된 게 1977년도입니다. 1977년도. 그때 대통령이 누구였죠? 이제 부가세세법을 처음으로 이제 만들 때 빼줄게, 매입세 공제를 해줄게라는 단서 조항을 만들었어요. 상대 사업자로부터 세금 계산서를 받으면, 상대 사업자로부터 세금 계산서를 받으면 빼준다. 세금 계산서는 혹시 모르는 분 계신가요? 우리가 물건을 사면 뭐 받죠? 영수증 받죠. 사업자와 사업자끼리 주고받는 영수증을 세금계산서라고 해요. 사업자끼리 주고받는 영수증. 그걸 세금계산서라고 표현을 합니다. 사업자와 사업자 사이에는 간이영수증 주고받으면 안 돼요. 법적으로. 세금계산서를 주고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 세금계산서를 받았을 때 빼줄게. 그 당시에 세금계산서를 언제 세법상 용어로 적격증빙이라는 표현을 써요. 적격증빙. 적격증빙을 받으면 빼줄게가 되는 거죠. 적격증빙. 이 용어가 자주 나올 거예요. 적격증빙이란 말이. 이 용어를 좀 알기 쉽게 정리하자면 이 적격이란 뜻은요, 사업에 관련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사업과 연관성. 사업에 관련된 증빙인데 결국은 이 증빙은 뭐냐? 세금계산서라고 그랬죠. 이해되나요? 사업에 관련된 지출을 세금계산서를 받아와. 그러면 매입세액 공제해줄게. 간단히 정리하면 사업에 관련된 지출을 했으면 이거 받아. 그러면 빼줄게. 여기 끝이에요. 뺄 수 있는 조건. 그런데 1977년도인데 77년도에 세법이 만들어져서 지금이 몇 년도예요? 2020년도잖아요. 50년 지났네. 50년 동안 많은 변화가 생겼죠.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그 당시와 지금을 딱 보면 전산화 또 그때는 없었는데 지금은 생긴 거 뭐 이런 거 뭐가 있죠? 신용카드. 그때는 없었잖아. 지금은 있고. 그래서 세금계산서와 세금계산서는 아닌데 비슷한 효력으로 인정하는 게 있죠. 그리고 또 뭐 또 있죠. 신용카드 말고. 체크카드도 신용카드 포함으로 갈게요. 또 하나 있죠.
현금영수증.
현금영수증. 그때는 없었는데 지금은 있는 거. 사업에 관련된 지출을 세금계산서를 받으면 매입세액 공제를 해줄 겐데 계속 과학기술이 발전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생겨나요. 얘도 세금계산서처럼 인정해 줄게. 이해됐죠? 우리가 사업자예요. 부가세 절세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사업에 관련된 지출을 하면 뭘 챙겨야 되죠? 신용카드 영수증. 현금을 주면 현금 영수증을 받거나 또는 그렇지.
세금계산서.
그러면 빼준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신용카드는 대표자 명의 신용카드입니다. 대표자 명의의 신용체크카드. 사업자 등록증이 있고 대표자가 있겠죠. 대표자 명의의 신용체크카드예요. 그리고 현금 영수증은 현금을 주고 예를 들어서 마트에서 뭘 샀어. 현금을 줬는데 캐셔가 현금 영수증 처리해드릴까요? 그러고 나서 의뢰하는 행동들이 있죠. 휴대폰 번호 불러주죠. 그러면 안 돼요. 사업자는 사업자 번호를 불러줘야 됩니다. 휴대폰 번호를 불러주는 건 근로자들, 직장인들이 연말정산 소득공제를 받으려면 휴대폰 번호를 불러주는 거예요.
사업자는 사업자 번호를 불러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출증빙 현금 영수증이 발행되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사업자 번호를 불러줘야 돼요. 휴대폰 번호 불러주면 안 빼집니다. 적격증빙이 아닌 거예요. 적격증빙이라는 말 이해 다 됐죠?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러면 사업에 관련된 지출을 했는데 이 증빙의 형태를 이런 걸 못 받았어. 분명히 사업에 관련된 지출인데 그냥 간이영수증을 받았어요. 뭐 어떤 이유로. 그러면 부가세 때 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적격증빙이 아니니까. 그럼 그걸 어떻게 해요?
종합소득세 때.
그렇죠. 무슨 일 하세요? 되게 궁금한데.
집에서 먹고 놀아요.
네?
집에서 먹고 놀아요.
과거에 사업을 하셨어요?
사업 안 했어요.
아, 근데 경험에서 나오는 답변들이 자꾸 나오는데, 아, 되게 궁금하신 분.
아니, 그게 경영학을 전공했어요.
그러니까 뭐 연관성이 있다니까. 예. 계속 답을 맞춰주세요. 그런 거를 종합소득세에서 뺄 수 있고요. 그런 증빙은 요렇게 우리가 앞으로 표현을 할게요. 소명용 증빙. 사업에 관련된 지출은 맞는데 증빙이 얘를 못 받은 거야. 형태를, 증빙의 형태를. 뭐 간이영수증이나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견적서나 계약서나 이 증빙을 보면 사업과 연관성을 확인할 수는 있죠, 세무서에서. 그런데 적격증빙이 아니야. 그런 증빙을 소명용 증빙이라고 하는데 소명용 증빙을 받아야 되는 이유가 결국은 종소세 때라도 빼야 되니까. 부가세 때는 적격증빙을 못 받아서 못 뺐죠. 그런데 소명용 증빙이라도 가지고 있으면 부가세 때는 못 빼더라도 종합소득세 때는 뺄 수 있다. 뺄 수 있다는 말은 곧 세금이 줄어든다. 소명용 증빙도 이해가 됐습니까? 예, 적격증빙, 소명용 증빙 중요합니다, 이게. 그러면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사업자 등록을 내고 사업자가 되었죠. 적격증빙을 받으면요, 좋은 게 뭐가 있어요? 일단 부가세 뺄 수 있죠. 예, 또 종소세도 뺄 수 있어요. 적격증빙을 받으면. 부가세 때도 빼고 종소세도 빼고 다 빼져요.
이중으로 되네.
적격증빙. 그래서 적격증빙을 받는 게 그만큼 중요한 일이에요. 예, 절세의 기본, 적격증빙을 받아라. 그런데 피치 못할 사유로 적격증빙을 받지 못하고 소명용 증빙만 확보를 한 거야. 그럼 부가세 때는 안 되고 종소세 때는 된다. 이해됐습니까?